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돈을 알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돈을 알면 공부도 보이는 거고 왜 해야 되는지, 남들보다 빠른 깨달음 가지면 1년 1년 생각하는 게 틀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승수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시절에 유통을 하던 그 스토리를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초등학생 애기 키우는 어머님들이 많으니까 혹여나 혹시 꼭 공부만이 아니라 이런 것도 배울 수도 있겠구나 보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시절부터 그런 게 있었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초등학교 시절에 범천동에 살고 있었는데 부산에 그 동천광이란 곳이 있습니다. 보면 항상 거북이가 커다란 거북이가 있었어요. 이런 걸 동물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않고 잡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보면 중앙시장이라는 곳도 있어요. 중앙시장 가면 황소개구리도 있고 뭐 물고기도 다라이에다가 물고기도 있고, 저는 그런 게 구경하는 게 재밌었어요. 거북이를 할머니가 팔고 있길래 제가 거북이 가져오면 잡아오면 살 거냐고 물어보고 자기가 산다고 했어요. 할머니가. 할머니 산다 해서 나는 그래서 그 거북이를 잡아야겠다. 근데 잡는 것도 나는 너무 재밌으니까 그래서 문방구에서 잠자리채를 두 개를 엮어가지고 거북이를 잡아서 작은 거는 3,000원 그때 받고 큰 건 5,000원씩 받고, 제가 돈을 받고 뭐 친구들이랑 같이 잡은 친구들 나누고 그렇게 했는데, 거북이로 수익을 내고 초등학교 때. 그리고 우리 문방구에 그 미니 가재가 있는데 완전 랍스타 같이 생겼는데 미니입니다. 그게 진짜 우리 친구들한테 엄청 인기였어요. 친구들한테 이 가재만 팔아도 뭐 2,000원 뭐 이런 거 파는 거 1,000원 이렇게 파는 거는 일도 아니었어요. 그냥 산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친구들이랑 잠자리채랑 뭐 이런 거 챙겨가지고 같이 일단 동대신동에 그 계곡 가가지고 우리 이 가재 잡으러 가자. 가재 잡아서 이제 또 친구한테 팔기도 하고 문방구 사장님한테 들여서 또 팔기도 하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파는 유통적인 걸 알은 거죠. 아, 뭐를 잡아서 팔고 싶은 느낌 이제 아는 거예요. 한 친구가 있었는데 자기가 딸기를 좋아한대요. 그러면 내가 딸기 가져올게, 너가 살래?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자기가 산다고 했어요. 근데 자기가 딸기 좋아한다고. 제가 옛날에 산에 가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산에 가면 산딸기가 다 있었어요. 그래서 집에 있는 바구니 하나 들고 산딸기 있는 거 다 따왔어요. 다 따와서 그 다음날 아침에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이거 씻고 주면서 내가 이거 사라고 줬는데 이 친구가 안 산다고 했어요. 그때는 그냥 다 팔 줄 알았는데 이 친구가 그때 제가 좀 충격이어서 딸기를 다 던지고 그래도 깨달았죠. 마음이 변하구나. 그리고 저도 이제 초등학교 때 오락실 또 친구들이랑 가는 거 좋아하고 그랬는데 제가 모아놓은 돈은 거의 안 쓰는 스타일이었어요. 내가 뭐를 찾아야지만 돈을 썼는데 일단 뭐 100원짜리 있으면 굴러가는 거 있으면 이제 그걸로 오락했는데 또 한 판을 더 하고 싶어서 오락실에 그 땅바닥을 다 뒤지니까 이제 100원짜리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또 그때 알은 거죠. 와, 오락실에서 뒤지면 나오구나. 그때부터 이제 뒤지는 습관이 들었어요. 그럼 다른 오락실 가면 또 없을까? 오락실이 세 군데인데 오락실 이틀에 한 번씩 오락실만 뒤져도 분명히 100원이라도 나왔어요. 그때도 10,000원짜리도 주운 적도 있고 뭐 1,000원짜리도 있고 100원짜리도 당연히 주운 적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만의 이제 초등학교 때 돈 버는 방법에 터가 생긴 거죠. 또 거북이가 또 나오면 거북이 잡고, 그리고 가재 잡으러 가고, 그리고 오락실에서 이렇게 돌아가고, 그런 식으로 이제 돈을 벌면서 유통을 알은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이제 유통을 하고 세세하게 뭐 많은 경험들이 있는데 일단 간략하게 설명하면 저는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살았어요. 하지만 공부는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 한동안. 친구들 뭐 열심히 공부 배울 때 저는 근데 그때 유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초등학생한테 유통이 스스로 깨달아진 거죠. 아버지가 낚시를 좋아했는데 항상 붕어를 잡았어요. 내가 아빠한테 아빠 붕어 내가 팔면 내가 이거 이 돈 내가 가지고 십자매 내가 사고 싶은데 사도 되냐고. 붕어는 중앙시장 가서 내가 다 팔았어요. 팔아서 6,000원씩 받아오고 그랬는데 6,000원씩 받아갖고 그때 제가 처음으로 새 키운 게 십자매를 샀어요. 그래서 그거 산 이유는 이 십자매에서 또 새끼가 나오면 또 팔 수 있으니까. 꼭 구독자 어머님들 애기들이 지금 학교에만 꼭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했다는 거죠. 그냥 내만의 돈을 버는 방법을 깨닫고 이렇게 집중하면서 했다는 거죠. 근데 하지만 나는 내가 스스로 좋아하는 걸 하면서도 이거를 깊숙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고 잡아서 끝이 아니라 이거를 내가 좋아하는 건 어떻게든 돈으로 만들어 봤다는 거죠. 어찌 보면 사회생활을 먼저 하게 된 거예요. 너무 공부만 생각한다면 그 친구들은 사회생활을 가지는 시간이 남들보다 더 늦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꼭 공부를 안 한다고 해서 남들보다 늦은 게 아니라 어찌 보면 저는 남들보다 너무 빨랐던 거예요. 보니까 지금 또 남들보다 빠른 속도로 가고 있듯이. 그래서 좀 우리 지점에 오시는 애기들 데리고 온 어머님들 보면 꼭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애기들한테 너무 스케줄 맞춰서 공부만 시키는 것보다 가가 이게 맞지 않으면 그게 너무 아까운 시간이 되는 거죠. 저는 그걸 하지 않고 요거를 배웠다 보니까 그때부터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돈을 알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돈을 알면 공부도 보이는 거고 왜 해야 되는지, 내가 왜 이 직업을 가져야 되는지 보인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보통 구독자 어머님들이 많다 보니까 애기 어머님들이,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말씀 드려서 내 아들이 내 딸이 어떤 이런 관심사가 있으니까 어려도 책만 알 수 있게 하지 말고 이 사회를 알 수 있고 돈을 벌써 알 수 있게 하는 거가, 공부의 목적은 다 돈 벌려고 하는 거 같거든요. 저는 뭐 우리 자식 돈 잘 벌고 좋은 직장 가서 월급도 많이 받고 좋은 데 다닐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그러려면 원래는 돈부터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해요. 돈부터 가르쳐야지만 돈이 흘러가는 구조, 그 구조를 알아야지만 부모님이 어떻게 뭐를 시켜도 어떤 식으로 돈을 벌었겠구나, 어떻게 팔아봤구나, 어떻게 고생했구나를 빨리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공부가 먼저가 아닌 것 같아요. 이 사회와 돈부터 먼저 가리키면, 이 돈의 구조부터 가리키면 아이들이 먼저 빠른 깨달음을 가져서 남들보다 빠른 깨달음을 가지면 1년 1년 생각하는 게 틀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생각을 좀 키워주는 게 저는 아이들과 또 성장하는 게 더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렇게 이야기한 내용은 꼭 이게 맞는 말이다 이런 말이 아니라 그냥 제가 경험했던 그 스토리를 약간의 그냥 설명해 드린 거고, 혹시나 참고만 할 수 있도록 말씀드린 거지 꼭 이게 정답이다 하는 건 아니니까 편안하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일단 앵무새랑 크게 관련 없는 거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혹여나 또 다른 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또 꼭 앵무새뿐만 아니라 제가 경험하고 남들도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것도 제가 말씀드리고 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